Thank okay. you. 개 시원하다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 <laughs> 두개두명에 67유로 2 5 9 구나? Thank you

이조또한 아, 입이랑 바꾸자. 음. 새우를 줄까? 응. 꼬리가 있어. Yeah. Yeah. Okay. 해도 돼. 이거 안 해봤어? 어. 더 달라 이게 날씨에 영향을 받는구나 그니까 색이 완전 달라졌어 처음 올 때랑 같은 바다인데 하루 종일 우울해 있다가 기분이 다 풀려버린 김영은 아 여기 진짜 멋있다 여기 진짜 멋있다고. 375 코인 아 I don't c 기 r e about 이 h e other side. 차 m not sure a b 이 u t the o t h 안 담겨 이걸로 이래서 진짜 운전하는 길이 아름답다고 그랬나 봐. 아이스 아메리카노 제육이 안 보이네 여기 그 닭갈비 있는 데 있어 125구나 아, 아니 아이스 아메리카노 우리 언제 먹고 안 먹었지? 오늘 안 먹었지 와넌 뭐야? 난 아, 땡큐 제육 우와 제육 네가 해, 마, 해준 그 맛있는 제육인데? 그보다 더 맛있을 것 같은데? 호로네스. <laughs> <laughs> 아랑다들롱 음, 개 맛있다. 음. 솔직히. 음. 벨 한식당보다 맛있어. 음. 더빙은 다외국인이야는데 음. 서빙은 다 주방부는 진짜 한국인인가봐. 응. 넌 어떻게 여기까지 왔니? 그럼 밥보다 고기가 더 많아. 우와. 1 8유인데 음, 비빔밥 양 미쳤다. 아니, 응. 내가 퍼줄게. 불고기에서 불맛 나. 와. 와. 아, 다섯 시간 내에 삼십 분 치에도. 잠깐만. 아니, 트래킹할때 써야 돼. 그리고, 응. 멀리서. 응.

Just for a minute, I'd fall asleep and not dream about.